어딘가 하자 있는 테트리스 개막 빌드 월드컵 바로 시작해볼까요? 에스디피씨 퍼클 못함 대 그레이스 시스템 T 세우기 고정. 그니까 오른쪽은 그냥 피씨오랑 똑같아 결과적으로. 근데 왼쪽은 에스디피씨인데 퍼클을 못해. 그러면 난 그레이스 고르고 싶어. 솔직히 그레이스 T 세우기 고정이어도 퍼클 못하는 에스디피씨보단 그레이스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레이스 고를게요. 개막 티에스디, 엘에스티, 메카니컬 연계 못함. 네, 투와이드는 테트리스 금지. 근데 개막 티에스디가 엘에스티랑 메커니컬 연계를 못해도 지형 관리 측면이나 후속 T-spin 만드는데 굉장히 좋아요. 엘에스티를 못하더라도. 그래서 개막 티에스디 해도 나쁘지 않아요. 엘에스티가 개막 티에스디의 장점 중 하나지만 장점 하나 없어졌다고 하더라도 투와이드한테 밀리진 않아, 개막 티에스디가. 쓰리와이드 빌드 자체가 하자 있다고요? 아니 <laughs> 투와이드랑 뭔 차르캐논 아이세이브 퍼클 못함. 아니 차르캐논에서 아이세이브 퍼클을 빼버리면 그냥 산악사키랑 뭐가 다른데. 아 근데 솔직히 쓰리와이드 할래? 아니면 차르캐논인데 아이세이브 날먹하지 말래 하면은 난 차르캐논 고를 것 같아. 메커니컬 브이투 중간에 메커니컬 못 끊음. 스틱스핀 모아쏘기 받고 쏘기 못함. 아 이건 솔직히 나 스틱스핀 하고 싶거든요? 님들도 인정하죠? 이게 메커니컬 브이투면은 그거거든요. 계속 올라가거든요 이게. 근데 중간에 못 끊는데 이거 그냥 혼자서 죽는 빌드야. 스틱스핀은 최소한 혼자서 죽진 않잖아. 스틱스핀으로 할게요. 비티포 C스핀 연계 못함. 비티포가 이게 비티포 자체만으로 그냥 오가방 빌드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있는데 비티포는 이 모양만 뜻하는 거고 이후 후속은 비티포 C스핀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C스핀 연계를 막아버렸어요. 이 모양에서 끝나는 거예요 그냥. 키사라기 사키. 야 이건 야 야 이 번 진짜 야 나 비티 할게 얘들아. 야 내가 비티가 하고 싶은 건 또 처음이네? 이거는 그니까 에스티에스디 있잖아요. 에스티에스디에서 방해줄 들어오는 것보다 더 심각한 거예요. 티디를 딱 만들었는데 방해줄이 일 열에 들어온다? 티디가 사라진다니까? 아야 차라리 T-spin 두 번 보내는 게 낫지 비티에서. 나 비티 하도록 할게요. 와 내가 비티가 해보고 싶어지게 만드네. 피씨오 이연퍼클 연계 못함. 네 허밍버드 에스티에스디 연계 못함. 네 허밍버드가 에스티에스디가 진짜 고정일 정도로 모양이 그건데 피씨오 이연퍼클 연계 못하는 거 불리한 거잖아. 허밍버드는 최소한 에스티에스디를 못하더라도 T-spin 이후에 쌓고 올라갈 수가 있는데 피씨오가 이연퍼클 연계 못하잖아요? 자살이에요 이거 그냥. 사실상 이게 피씨오 한 다음에 T-spin 더블을 한다고 해도 이연퍼클 안 할 건데 굳이 T-spin 더블을 한다고? 그러니까 굳이 후속으로 T-spin을 하고 싶으면은 퍼클 말고 다른 빌드도 많아. 근데 피씨오를 하고 나서 이연퍼클을 안 한다? 어우 야 나 허밍버드 고를게요 차라리. 사츠키사키 테트리스 퍼클 못함. 사츠키사키가 테트리스 퍼클이 굉장히 좀 좋거든요. 일단 디티포 반.. 어? 야 나 차라리 사츠키 할게요. 님들 디티포 반대로 하는 거 쓰겠다고요? 진짜로? 일단 기본적으로 사츠키가 디티보다 좋아요. 티디잖아요 사츠키가 기본적으로. 디티포 반대로 못할 게 없다고요? 그니까 디티 빌런한테 이거 시키지? 삼 피피에스 사 피피에스밖에 안 나올걸?
그러니까 디티빌론님 입장에서 디티포 반대로 쓴다는 거를 만약에 디티포 초대석에서 반대로 써야 함 이거를 딱 시켰잖아요? 폭동 났어요. 저 그 자리에서 맞아 죽었어요. 어, 나는 사치키 할래. 디티포 반대로 쓸 바에 사치키 할래. 사치키 테트리스 퍼클 없이 그냥 그냥 퍼클하고 디피씨 돌릴래. 엠케이오 무조건 T를 지붕으로 써야 함. 근데 릴라이어블 티에스디, 에스티에스디 연계 못함. 와, 야, 둘 다 좀 비싼데? 릴라이어블에서 에스티에스디를 빼면 대체 <laughs> 뭐가 남냐? 그 엠케이오는 기분이 나빠요. 아니 그니까 릴라이어블 티에스디는 다른 후속으로 충분히 가려면 갈 수 있어. 근데 엠케이오는 엠케이오는 공격이 그거가 되지 않나? 일단 T를 썼잖아. 어우, 난 모르겠다. 실전에서도 T 지붕으로 쓸 때 많잖아요. 근데 그건 T가 먼저 나와서 억까 때문에 T가 지붕으로 쓰는 거예요. S 빨리 나왔는데 T 지붕으로 쓰는 사람이 있겠냐고 엠케이오가. 근데 팔 대 영이니까 엠케이오 고를게요. 솔직히 얘네 둘 다 결승 못 가. 자, 스틱스핀 대 개막 티에스디. 아, 스틱스핀은 받고 쏘기가 못하는데 개막 티에스디는 엘에스티랑 mechanical 연계가 안 된다. 음... 어, 근데 스틱스핀 플론킹 못하면 그냥 지속되는 거잖아요. 이러면 스틱스핀 티디 보내고 나서 맞아 죽을 것 같은데 플론킹으로? 개막 티에스디는 최소 맞아 죽진 않을 듯? 그렇게 따지면은 이제 스틱스핀 바꿔 쏘기 못하는 게 굉장히 크게 느껴지네. 개막 티에스디 그 mechanical 연계는 왜 하는 거죠? 초보분들 입장에서도 생각할 수 있게 해준 거 아닐까요? 초보분들이 막 엘에스티보다 mechanical 있는 사람 있거든요, 꽤? 그래서 초보분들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해주신 듯? 아무튼 스틱스핀 플론킹 못하면은 뭔가 맞아 죽을 것 같은데 개막, 아 개막 티에스디도 맞아 죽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개막 티에스디 고를게요. 비티포 C스핀 연계 못함. 그레이스 C. 나는 근데 이 번이야. 왜냐면 나는 퍼클 T 세우기 고정이라도 후속으로 커버할 자신이 있거든. 그래서 나는 이 번인데 님들 비티포 C스핀 연계 못함. 님들 이거 씁니까? 나는 모르겠다. 그레이스 시스템 고르도록 할게요. 아니 비티포 시스템 연계 못함 이게 올라온 것도 신기한 거예요. 일가방 백 퍼센트라는 일가방 백 퍼센트 거면 차라리 크로우바를 박아. <laughs> 모든 경우에서 백 퍼센트잖아. 그리고 비티 일가방 백 퍼센트? 어 디티도 일가방 백 퍼센트. 그, 아니 그레이스도 심지어 일가방, 아니 피시오도 뭐. 아 몰라. 나, 나 그레이스 고를 거야. 삼 대 오잖아. 어차피 그레이스 고를 거야 나. 사츠키 사키 테트리스 퍼클 못함. 차르캐논 아이세이브 퍼클 못함. 솔직히 차르캐논 아이세이브 퍼클 못함. 근데 차르캐논 쓸 바에 사츠키 쓴다. 그니까 다른 티디와 차르캐논에 비교했을 때 최대 장점인 아이세이브 퍼클이 날아가. 차르캐논은 아이세이브가 없잖아? 그럼 그냥 평범한 티디가 되는 거야. 아이세이브 퍼클이 막힌다? 어우, 내가 차르캐논 유저로서 이거는 용납 못한다. 사츠키로 간다. 허밍버드 에스티에스디 연계 못함. 엠케이오 무조건 T를 지붕으로 써야 함. 아하, 허밍버드 에스티에스디 연계 못함. 나 근데 허밍버드 쓰고 싶진 않거든요 개인적으로. 차라리 엠케이오 쓸게. 이거 허밍버드 난 모르겠다. 엠케이오 쓸게. 난 그냥 기본적으로 허밍버드를 쓰기가 싫어요.
그레이스 시스템 대 개막 티에스디. 야, 이게 결승전에 붙는다고? 그럼 무조건 개막 티에스디가 이기잖아. 아, 이건 좀 이게 그레이스 시스템이랑 개막 티에스디, 아, 그냥 어차피 우승은 개막 티에스디네. 개막 티에스디에 그게 너무 약해요, demerit가. 그러니까 개막 티에스디인데 무조건 티미노 미스드랍으로 티스핀 미니로 들어감, 이 정도였어야 돼. <laughs> 이거 demerit가. 이거 인정하십니까? 엘에스티 연계를 못하더라도 다른 후속이 있어. 그래서 개막 티에스디를 안 고르게 하려면은 그거 해야 돼요. 막 무조건 미스드랍 해가지고 티스핀 미니로 들어감, 그 정도 페널티여야 돼. 그런 거 아니면 개막 티에스디를 꺾을 수가 없어. 어, 그러니까 개막 티에스디 딜 안 들어감, 이렇게 개막 티에스디 티스핀 못함. 에, 개막 티에스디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월드컵의 우승은 개막 티에스디인 것 같아. 펜실 한마디 남기기. 어차피 우승은 개막 티에스디. 네, 이렇게 어딘가 하자 있는 테트리스 개막 빌드 월드컵 해봤는데요. 아, 개막 티에스디가 일 등을 했고요. 이게 만약에 어 진짜 만약에 하기 싫은 걸 골랐으면은 투와이드, 쓰리와이드가 우승을 하지 않았을까? 아니면 허밍버드 뭐 그런 거? 네, 다음에는 더 하기 싫은 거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더 재밌을 수도 있겠다. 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월드컵에서 쓰리와이드 페널티 없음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쓰리와이드가 얼마나 쓰레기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쓰리와이드가 대충 이렇게 이렇게 하는 빌드거든요. 근데 이게 <laughs> 안 통해요. 야, 잠깐만. 아이가 너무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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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번 더 해. 어, 쌓을 때 한 콤보를 이을 수 있게끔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아우 진짜 나 콤보 있는다. 콤보 있는다. 이게 속도가 기본, 아, 야, 쓰리와이드는 진짜 구제불능이다.